생각이 들으셨는지.
음, 그죠. 개척한다는 거는 알고 있었죠. 왜냐면은 그 당시에 정진모 목사님이 청년부 담당 목사님이셨고 계속 이렇게 대화나 교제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정진모 목사님이 개척하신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처음에는 제가 간다는 생각은 안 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당시에 저는 청년부 회장도 하고 있고 뭐 찬양단도 하고 있고 뭐 교회 사역을 바쁘게 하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청북 함께하는 교회 지원단으로 간다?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럼 언제 그런 생각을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김인남 목사님이 오후 예배 때, 오후 예배인 건 기억이 나요. 오후 예배 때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독려하셨던 것 같아요. 거의 한 이 주, 삼 주 정도, 정도 이렇게 마치 부흥회처럼 그 청북 함께하는 교회 지원단으로 이렇게 독려하고 지원하고 뭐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점점 내가 가야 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됐는데 열정적으로 가야겠다.
청북 함께하는 교회 지원단 모집 마지막 주일이었어요. 그래서 그 이제 구성전인데 삼 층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고 예배가 끝나자마자 이 층에서 이제 그 지원단 모임을 했었는데 이 층 그 사무실 가운데서 모임을 했었는데 예배 딱 끝나자마자 바로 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딱 열었을 때 다른 분들 다 계셨어요, 이미. 그리고 아마 제가 마지막 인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지원단 뭐 만나고
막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놀랬었죠. 왜냐면은 그 당시에 뭐 김시규 장로님, 아, 물론 그때도 장로님이셨지만 뭐 김시규, 이현숙 권사님, 뭐 세로미, 뭐 장수관 장로님, 그리고 뭐 집사님들 계셨는데 다들 너무 교회에 열심히 하시던 분들이 계셨어가지고 놀랬었고, 근데 든든했죠. 반대로 얘기해서.
좀 기억에 남는 일 이런 게 좀 있는지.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아무래도 전도죠. 왜냐면 개척 교회고, 그리고 이제 막 처음 시작한 교회였기 때문에 교인들이 저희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매주 전도에 나갔었던 게 기억이 나요. 뭐 전단물 같은 것도 나눠드리고 복음도 전하고 아이들도 만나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 그리고 그때 당시 처음에는 몇 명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매주 목사님 댁에서 모이고 같이 밥 먹었었던 게 기억이 나요. 그래서 막 이런저런 얘기하고, 네, 예, 그게 그 두 가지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 제일 중요한
계산하고 생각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제 스스로 봤을 때. 그냥 이유는 단순했어요. 그때 제가 맡고 있던 게 옛꿈이라고 이제 아이, 아이들을 제가 맡아서 하고 있었는데 그냥 그 아이들을 두고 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맡아줄 사람이 있었으면 아마 좀 달랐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아이들을 맡아줄 사람이 없었어요. 전부 다 빠져버리면은 그 아이들을 케어할 사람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생각했기 때문에 최소한 저는 남아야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뭐 방금 말했던 것처럼 동기도 아이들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청년부에서 같이 그 청년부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유익도 있고 기쁨도 있겠지만 그 당시에는 아이들이 주는 기쁨이 더 컸었던 것 같아요. 그거 약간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정도로. 그러니까 아이들이랑 있는 게 너무 좋았고 아이들이랑 아이들을 가르치고 아이들이랑 교제하고 네, 아이들이랑 노는 게 그게 가장 큰 동기가 아니었을까.
<clears throat> 제주도를 가게 되면서 떠났단 말이에요.
네.
그때 당시에 뭐
떠날 생각이 원래 없었어요. 당연히. 저는 한 만 사 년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제가 했던 학업이라든가 제가 제주도로 가야 되는 상황이 와서 떠나게 됐죠. 네, 슬펐죠. 슬프고 아까도 말했지만 애들을 케어, 아이들이랑 있는 게 좋았는데 그 아이들을 떠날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슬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잠깐 간증 보여주셨는데 막 제가 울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슬픈 게 가장 컸고, 예, 아, 저도 아쉬웠었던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있다면
계속 말하자면 옛꿈이죠. 네, 옛꿈. 아이들이랑 수련회 가고, 그리고 같이 율동, 제가 또 그때 이제 율동을 같이 열심히 했었는데 같이 율동하고, 그리고 거의 뭐 아이들이랑 시간을 많이 보냈어요. 그냥 단순히 예배뿐만이 아니라 같이 놀고 같이 먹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그래서 뭐 농담으로 뭐 아이들이 그때 저한테는 막 교회에서 아빠라고 부르고 막 새롬이한테는 엄마라고 막 불렀었는데, 그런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랑, 아이들이랑 네, 있었던 거.
좀 힘든 부분이나.
뭐 일단 가장 큰 거는 조금 아, 안타까움이 있죠. 그러니까 물론 뭐 개척교회 현실이나 청북 함께하는 교회 상황을 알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까지, 지금까지 버티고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그래도 대단하고 너무 존경스럽다는 마음이 들긴 하는데, 아무튼 지금 분양받는, 분양받아야 되는 상황, 그리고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은 그쵸, 조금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리고 사무처리에 참여하진 않았지만 그때 그 부흥회 때 장로님 말씀을 잠깐 들었을 때 찬성이랑 반대가 거의 비슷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뭐, 예. 지금 함께하는 교회에 계신 분들이 청북 함께하는 교회를 잘 모르시는구나, 혹은 청북 함께하는 교회에 대한 마음이 부족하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그것도 좀 안타까웠죠, 개인적으로.
좀 너무 약간 질문이 거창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부탁 아닌 부탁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왜냐면 당연히 이해 가죠. 청북 함께하는 교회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그리고 함께 그 특히 정진모 목사님에 대해서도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지금 우리 함께하는 교회 상황도 그렇게 좋지 않은 가운데 그렇게 하는 게 어려, 어렵다는 거는 당연히 알고 있지만, 지금 드는 생각은 뭐 함께하는 교회를 도와달라, 청북 함께하는 교회를 도와달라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정말 한국에 있는 개척교회, 그리고 또한 우리와 관계가 되어 있는 또 함께하는 교회의 이름으로 또 있으니까 어, 개척교회를 도와달라, 한국에 있는 개척교회를 도와주는 마음으로 오히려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 같아요. 꼭 뭐 지교회니까 도와달라 이런 거는 네, 그런 느낌보다는 네, 우리 여기 안성 함께하는 교회는 여력이 조금 더 되고 그리고 조금 더 네, 도와줄 수 있는 교회니까. 목사님한테 만약에 한다 그러면 정진모 목사님한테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을 것 같고 그리고 수고하셨고, 근데 제가 청북지원단으로 있었던 사람으로서 정 목사님 너무 존경하고 지금까지 온 것만으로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그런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한 번 더 정 목사님한테 말씀드리고 싶고, 거기에 조금 더 제가 힘을 드리고 싶은 마음, 조금 더 자신감을 갖고 조금 더 이렇게 화이팅! 힘내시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 네, 저는 네, 네, 그래도 하고 싶은 말을 다 하지 않았나. 근데 이게 도움이 될, 이게 성도분들한테 어떻게 갈지가 좀 걱정이 되네요. 잘 전달이 될지가.